음, 안녕하세요. 이로운입니다. 어, 오늘은 처음 보는 사람에게 십만 원 빌려달라고 요청하기입니다. 과연 어떠한 반응이 나올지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안녕하세요. 어, 죄송한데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뭘요?
어, 혹시 죄송한데 제가 만약에 십만 원만 빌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어렵죠.
예, 감사합니다. 어렵죠? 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진짜 빌려주셨으면 당황할 뻔했거든요. 어, 처음 시도해봤고 솔직히 이 시도는 네, 두 번은 솔직히 하고 싶진 않네요. 이거는 좀 불편하네요. <laughs> 저도. 여하튼 오늘 두 번째 거절 테라피, 처음 본 사람한테 십만 원 빌려달라고 요청하기 라고 했을 때 예, 반응은 네, 별로 좋지는 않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프로젝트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당황스러우시겠지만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제가 갑자기 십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응? 돈이 없는 걸 어떻게?
그렇죠. 오케이. 고맙습니다. <laughs> 이 차 시도. 음, 처음 보는 어르신이었는데 약간의 라포를 형성한 다음에 얘기를 했더니 뭐 돈이 있어야 줄 수 있지 않겠냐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의외로 반응이 따뜻하셨어요. 예. 첫 번째 시도 때에는 상당히 좀 많이 불편한 게 느껴졌는데 이 차 시도 때에는 네, 이렇게 좀 따뜻하게 편안하게 받아주셨고 그 다음에 서로 같이 사담도 좀 나눴습니다. 어, 참 따뜻한 분이셨어요. 예. 세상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어, 십만 원 빌려달라고 요청해보기. 예, 두 번 다 거절당했고요. 네, 그래도 굉장히 많은 거를 배운 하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